아니 자꾸 딴짓하고 이러니까. 사람 앞에 있는데 딴짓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 눈 쳐다보지 않고 딴 데 보고 얘기하고, 친구가 앞에서 얘기하는데 막 다른 친구랑 카톡하고.
알았어, 그럼 저는 그럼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들어가 들어가.
아, 뭐 들어가라 그래서 난 들어가는 거야?
음. 반항은 나도 승질이 못 됐지. 아, 머릿결 머릿결 샤르르 하죠. 샤르르 하지 진짜. 음. 이렇게 이렇게. <laughs> 나 지금 자다 일어나서 좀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자다 일어난 김에 이걸 하나 먹으려고. 맨날 라방할 때 뭐 먹죠? 이게 쉬운 일이 아니야 지금 이 나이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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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잖아. 제나가 이거 맛있다고 이제 쿠팡에서 이거 시켰는데 사실 이거 다이어트 할 때 먹으면 안 된다? 근데 나는 이제 곧 사월달 바디 프로필 찍어야 돼서 바디 프로필 시작하기 전에, 다이어트 시작하기 전에. 제나는 참 자기 먹는 모습을 안 보이려고 그래. 설득을 해볼게요. 음. 맨날 물건만 살라 그래. 음, 맛있어. 근데 오늘 하체 운동하고 와서 그래. 어느 동네 사는지 비밀. 물으면 안 돼요. 컵 이거는 저기 거예요. 라운드 테이블. 음, 인스타에서 팔아요.
아이고.
아유, 엄마가 거의 지쳐가고 있어. 너 왜 이렇게 생생해?
나?
응.
열두 시간 잤으니까.
아, 예쁘네 우리 딸. 이쁘죠?
안녕 하세요. 공부하거나 일할 때도 꾸미는 편이신가요? 잠시 외모는 포기해야 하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해요.
그럼요. 잠시 포기해야지. 예뻐야 될 때가 있는 거고 공부를 해야 될 때가 있는 거니까. 예쁜 거는 시험 끝나고 예뻐도 되니까.
예쁘기도 하고 공부도 잘하는.
그거 어려워. 그건 나 같은 사람밖에.
저도 연애하고 싶어요. 뭐 연애시켜주세요.
<laughs> 유튜브에 안녕 모음집 올려.
소개팅 라방을 합시다.
아, 신박한데요? 맨날 안녕? 뭐 이러는 거? 계속 안녕? 안녕? 재밌을까?
아니요?
어, 더 좋은 거 이 플러스 하고 있는데 이러더라고.
어머 어머, 지금 난리 났어 지금.
응. 어, 우리 고양이 왜 이렇게 난리야.
야야야!
<laughs>
뭐야 뭐야.
제나님 라방 잠복기가 필요해요? 음, 그렇구나. 너 괜히 나오라 그랬구나.
<laughs> 아니 아니요.
음. <laughs> 너 그게 사람들 금방 알아. 진심인지 아닌지.
뭐 어떤 거에 진심이어야 되는 거죠?
아니 자꾸 딴짓하고 이러니까. 사람 앞에 있는데 딴짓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 눈 쳐다보지 않고 딴 데 보고 얘기하고, 친구가 앞에서 얘기하는데 막 다른 친구랑 카톡하고.
알았어, 그럼 저는 그럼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들어가 들어가. 듣기 훈련이 가능하면 사용할 수 있어요. 제나가 들어가니까 좀 허전하긴 하다. <laughs>
아, 뭐 들어가라 그래서 난 들어가는 거야?
음. 반항은 나도 승질이 못 됐지. <laughs> 제나야 엄마 말 잘 듣자 이러고. 근데 저는 그런 거 되게 싫어해요. 사람 앞에 있는데 딴짓하고 귓속말하고 딴 데 카톡하고 가지 말라고 하지. 또 내가 그런 성격은 아니다. 은근히 또 나도 못 돼가지고 <laughs> 용돈 없는 거지. <laughs> 여러분이라도 혼냈을 것 같죠?
저희 치과에서도 직원들한테 늘 얘기하는 게 환자분이 오면 환자분 눈을 쳐다보고 환자분 옆에 붙어있고 따라다니고 갈 때까지 보고 그렇게 해야 돼. 사람을 대하는 데에는 진심으로 대하는 걸 저는 되게 좋아해요. 아, 제가 감정, 요 정도면, 제, 제가 지금 감정적으로 화낸 거야, 이게. 입냄새, 어우, 막 입에서 막 똥냄새 날 때도 있잖아. 너무 피곤하거나, 너무 스트레스 받거나, 푹 자고 일어나는데 계속 입을 닫고 있으니까, 그때 혐기성 세균이 막 활동하니까 입에서 이제 똥 먹었냐, 이렇게 되잖아. 그럴 때는 이제 이십이 번 하니까. 음. 그렇죠.
잘하고 있나요?
어, 잘하고 있어. 볼일 다, 볼일 다.
잘하고 있나요?
<laughs> 볼일 다 보고 왔어?
엄마가 아까 내쫓아서 다시 왔어요.
제나 성격 좋다라고. 그쵸. 사실은 제가 성격이 좋은 것 같지만 사실 제가 좀 꽁한, 아니요, 좋은 것 같다고.
엥? 좋은 거 같지도 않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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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아요.
<laughs>
<laughs> 저는 지금 먼저 손을 내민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저는 그 성격 저도 그렇게 좋지 않아요.
음.
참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음, 둘 다 성격 더러워요, 사실.
제가 그래도 엄마보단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엄마보다는 카톡 친구가 더 많거든요?
카톡 친구? 나 되게 많아.
다 비즈니스잖아. 부동산 아주머니, 치과 직원분들 이런 분들 아니고요.
<laughs> 내일도 친구 만나는데, 저녁 먹는데.
음. 이게 자본주의가 이렇게 힘들어요.
<laughs> 왜?
같이 이제 상사 비율 맞춰야 되고 이런 거? 우린 비즈니스 관계라고 그때도 쇼윈도 모녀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을 텐데.
아직 그 영상 안 나와서 아직 모르셔. 우리 쇼, 쇼윈도 모녀 영상 나와요.
아 진짜? 쇼윈도 모녀예요.
사실 우리의 정체가 밝혀져요.
화났어요 지금.
우린 남이에요. <laughs> 다들 진짜 현실 모녀래.
아 진짜 저런 딸 낳고 싶어요? 헐, 저도 이런 엄마 갖고 싶어요. 엄마 보고 싶어요.
여기 있잖아.
어딨어요?
<laughs>
저 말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나도 지금 머릿결 지금 이 화면으로 확인하긴 하니까 진짜 야들야들해졌다. 머릿결 라방했잖아.
투뿔이에요, 투뿔.
투뿔이 뭐야?
응? 소고기 투뿔.
투뿔 등심?
응.
왜?
응?
왜?
야들야들하다. 원장님 왜 이리 우울해 보이셔요? 저만 그렇게 보이나요?
제가 약간 영롱하게 생겼어요. 아련하게. 아련한 눈빛 발사.
음.
<laughs>
왜, 왜 아련한데요?
그렇게 생겼어 그냥.
어, 독특하게 생겼는데 아주.
아련한. <laughs> 와, 갑자기 두 배가 됐어. 이백이십오 명이야. 반가워요. 사랑해요. <laughs> 오늘 이렇게 감사와 기쁨이 넘치지? 아까 그 저기 목사님 유튜브 듣고 누가 또 김동호 어, 성령이 임했어.
아, 누가 또 임했나봐요. 임했어. 누가 누군가 임했어 지금.
김동호 목사님 그 아카이브 들어보라 그래서 아, 은혜롭다 이러면서 잠든 거예요. 어, 은혜를 입고 깨어났어. 음.
음, 저도 오늘 불경 듣다가 너무 감사하고 마음이 안정이 확 되면서 잠에서 깼어요.
성령의 불이 임했다고 말하지 보통.
뭘 자꾸 이러면 뭐 아궁에 불 떼는 것도 아니고.
음.
수진님 펜트하우스 심수련 닮았어요. 아니 아니 그냥 심술궂게 생겼어요.
근데 저 유인나를 더 닮았어요. 그러니까 유인나 닮았다는 말을 더 많이 듣긴 했어요.
유인나?
음.
잘못 들었지 내가.
유인나.
아, 그냥 있나 가.
유인나.
<laughs> 수진쌤 양말 짝짝스? 이러시는데
음, <laughs> 예리해 예리해.
왜 이렇게 짝짝이로 신, 신어?
못 찾아 못 찾아 돼. 한 짝씩 달아나가지고 계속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주워 신는 거예요.
음, 음,
음. 제가 의외로 되게 소탈한 사람이라니까.
짝짝이로 신는 게 왜 소탈한 거야? 그냥 칠칠치 못한 거지.
<laughs> 맛도 좋고, 음, 천연에서 향을 뽑고 천연에서 색을 뽑고 이거 쉬운 일이 아니거든.
음.
그러니까 계속 시행착오 삼 년이나 하다가 나왔지.
치약 개발 전에는 무슨 치약 쓰셨어요?
이거저거 다 써봤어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 집에는 치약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그냥 가방을 그렇게 사왔으면 얼마나 좋을까.
전 다 테스트했어. 음.
아, 제나님이 목소리가 낮아서 신뢰도가 높습니다. 아, 진짜요?
낮아야지 신뢰도가 높아.
엄마는 신나면은 굉장히 신뢰도가 없어지는 목소리네, 그럼.
나? 나 신뢰도 없지.
삼 옥타브 올라가잖아, 신나면 목소리가.
음. 원래 말도 빠르고 목소리 톤이 높지.
음, 꾀꼬리 같아, 꾀꼬리.
그치, 진짜. 어, 다 갖췄어, 목소리까지.
어, 벨리댄스 대회 언제 나가시나요?
코로나 끝나면 바로 열리겠죠? 지금은 안 열려.
음, 진짜?
음. 지금은 내가 실력을 뒤에서 이렇게.
한번, 한번 잠깐 쳐, 쳐드려. 잠깐만.
아, 진짜?
어, 어.
그럴까?
와. 오징어 같아, 오징어. 아, 다시 그럼 해줘.
야, 진짜?
다시 제대로. 어.
알았어.
와.
<laughs>
활어 아니야, 활어.